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 주현절 셋째 주일 선린 청소년부 예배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드립니다. 처음으로 줌으로 같이 예배를 하고 이 예배가 이제 녹화돼서 유튜브 영상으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한번 대답들을 네 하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대답 한 번씩 해주세요.
네.
네.
Yeah.
아, 좋습니다. 아주 좋은 어, 우리 첫 이렇게 온라인 네 시 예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유튜브 영상으로 예배 영상을 보고 그다음 줌으로 이제 삶을 나누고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어, 이게 two track이 된 거죠. 두 개, 유튜브 영상도 봐야 되고 줌도 들어와야 돼서 이제부터는 오후 네 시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혹시나 이 예배 시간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은 목사님이 이 녹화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서 추후에 볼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얼굴 잠깐 사라지고 우리 같이 어, 처음에 예배 시작하면서 찬양을 한 곡 부르면 좋겠지만 이 불렀으면 좋겠지만 이 줌과 그 오비에스라는 프로그램을 쓰니까 delay가 여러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오는 반주와 목소리가 소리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와 관련된 찬양 영상을 볼 겁니다. 우리 같이 영상을 찬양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가 울 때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
네, 위러브의 공감하시네라는 찬양 우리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찬양을 불렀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참 아쉽고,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찬양 가사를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을 나눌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예배를 이제 준비하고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사도신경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안 보여요.
나는 그의 유일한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으며 사셨으며 하늘에
살아나셨으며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산 자와 죽은 자를 오시리라.
거기로부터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어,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가져가는 것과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그의 믿습니다. 아멘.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주기도문을 같이 읽어줬는데 아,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오비에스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delay가 좀 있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우리 기도도 돌아가면서 하기로 한 것처럼 주기도문도 한 사람이 대표로, 아니 사도신경도 한 사람이 대표로 좀 읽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푹 지나갔다 넘어갔는데 오늘 설교 주제 공능제라는 말부터 우리 좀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공능제란 말 잘 알고 있죠? 어, 아까 우리 한민석 전도사님, 새로 오신 전도사님을 물어봤더니 공능제라는 단어가 뭐냐고, 욕이냐고, 아무튼 뭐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목사님은 어, 삼십 대지만 굉장히 신세대 공능제의 뜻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공감 능력 제로란 뜻이죠. 여러분들 다 아는 말이죠? <laughs> 왜 웃음밖에 안 나오지? 자, 공감 능력 제로. 혹시 어느 상황에 쓰는 말인지 아는 사람 있나요?
안 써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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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지난 말인가요? 이 말도? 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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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한.
아, 근데 써본 적이 없는데.
아, 진짜로? 공능제.
너가, 너가 써서.
쓰는 사람이 있나요?
어, 재빈이 혹시 들어본 적 있니? 공능제?
아니요.
오, 어, 생각보다 목사님만 아는 말인가요? 이 공감 능력 제로란 말은 어, 그래요. 여러분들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면 다들 알 텐데 우리 친구들 다들 너무 너무 공부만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나요? 그 연애를 할 때 어, 여자친구 얘기나 남자친구 얘기를 잘 들어주고 그 말에 공감해주지 않고 그냥 딴 얘기만 하고 자꾸 어, 얘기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너 공능제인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한번 들어본 적이 없나요?
아닙니다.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지금 녹화 중이라서 들어본 적 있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어쨌든 공능제라는 단어가 있어요. 말 그대로 공감 능력이 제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감을 해줘야 되는데 그 공감 능력이 아예 없는 사람을 보고 너 공능제다 뭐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공감이란 무엇일까요? 공감. 여러분이 생각하는 공감은 뭘까요?
마음을 나누는 거.
마음을 나누는 거. 어, 좋은 표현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거. 가인, 가인아, 공감이 무엇, 무슨 뜻일까요?
네. 음, 남의 말에 귀를 잘 기울여서 대답해 주는 거?
오, 좋습니다. 어, 공감이라는 여러 가지 그 이제 정의가 있어요. 공감에 대한 사전적 정의도 있고 여러 가지 공- 정의가 있는데 목사님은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감이란 이것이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공감이란 그 사람의 서 있는 자리에 가서 서보는 것.
사람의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공감이라는 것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서 있던 자리에 각 직접 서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자리에 서 있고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눈으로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는 건지를 알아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마음을 나누는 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공감이라는 건 그 사람이 서 있는 자리에 가서 서보는 것이다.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감 근데 되게 어렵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누군가에게 공감을 한다는 게 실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공감했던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이제 빌립보서 본문을 볼 건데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바울이라는 사람이 빌립보 교회 편지를 보낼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나오죠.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무슨 마음이 된다고요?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공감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같은 생각, 같은 사랑, 한 마음이 되는 것이 얼마나 공감의 모습인지, 그리고 그게 교회 안에 얼마나 필요하신, 필요한 모습인지 바울은 이야기를 했어요. 바울 선생님께서는. 자, 이 공감을 또한 삶으로 살아내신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정찬웅 목사님? 여러분은 목사님이 공감을 잘한다고 생각하나요?
네.
네.
어, 고맙습니다. <laughs> 뭐죠? 이 뭔가 힘없는 대답 고맙습니다. 어쨌든 성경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공감을 잘 해주는 사람 누굴까? 여러분, 아, 좋습니다.
예수님.
네, 예수님이에요. 너무 뻔한 질문했나요? 자, 예수님이 공감을 해주셨던 분이라는 게 이 다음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본문은 가인이가 한번 읽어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 마음이 뭐냐면 앞에서 아까 얘기했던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마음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즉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원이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을 읽어볼까요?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예. 자, 우리가 세례를 받았던 친구들은 삼위일체라는 얘기를 들어봤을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세 가지 모습을 가지나 한 위다, 한 모습, 한 역할을 가지신 한 위치에 계시다, 뭐 이런 얘기를 우리 세례교육 때 했던 기억이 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시고 저 높은 곳에 하나님과 계셨고 하나님과 동등하셨으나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셨다라고 일단 육 절에 얘기를 합니다. 칠 절 재빈이가 읽어줄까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네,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종처럼 낮아지는 모습을 취하시고 어떻게 됐다고요? 신의 자리에서 사람의 자리로 내려오셔서 사람과 같이 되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거죠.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탄이고 지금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주현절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하늘에 계실 수도 있고 하나님과 같이 계실 수 있는데 이 땅에 사람의 모양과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근데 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나? 끝나지 않습니다. 팔 절 말씀은 정환이가 한번 읽어줄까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신 일은 예수님 자신이 높아져서 왕이 되고 대단한 사람이 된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다고 나옵니다. 순종하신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이 땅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이 자리에 우리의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이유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찾아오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신, 아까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 사람의 자리, 그 사람의 삶의 위치, 그 사람이 서 있는 곳으로 오는 것이 공감이라 얘기한 것처럼 우리와 공감해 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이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이에요. 아까 우리가 함께 나눈 찬양의 제목이 여기 나와 있듯이 공감하시네라는 제목입니다. 혹시 가사 기억나는 거 있나요? 어, 가사보다는 굉장히 찬양을 잘하고 일렉을 굉장히 잘 쳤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가사가 이렇습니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우리가 살아갈 때 세상을 나 혼자만 사는 것 같이 외롭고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주님의 모습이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한다고 이 찬양 가사는 이야기해요. 어떤 예수님? 우리에게 오셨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섬겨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그러한 예수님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오늘 이 찬양 가사는 이야기합니다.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무슨 상황에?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라고 가사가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신의 모습으로, 위대한 모습으로, 대단한 모습으로 찾아오신 게 아니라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사람의 모양을 띠고 이렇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와 계속 함께 해주셨습니다. 실은 그것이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주연절 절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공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지금 일월이 끝나가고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일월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 있습니다. 어, 좀 슬퍼요. 지금 목사님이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 여러분들하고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지만 같이 얼굴을 맞대고 예배를 드릴 때보다 실은 뭔가 어렵고, 실은 목사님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모니터밖에 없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 없고 예전처럼 뭐 악수도 할 수 없고 포옹도 할 수 없고 같이 웃으면서 이야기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스크를 쓰고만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살고 있죠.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신앙을 놓-, 놓아버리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것들을 잊어버리고 산다면 우리는 실은 더 무너지고 더 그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이 찬양 계속 들으면서 그런 생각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빌립보서 말씀 들으면서 그런 생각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아픈 가운데 있더라도 그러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공감해 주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마음을 나눠주시기에 함께 하셨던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는 그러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처럼 이 예배를 계속 앞으로 드릴 텐데 우리가 이 예배 때만이라도 그런 공감하시는 예수님을 느끼고 체험하며 같이 말씀 나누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친구들이 또한 그러한 예배를 준비하는 목사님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러한 예배 또한 그러한 우리 청소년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설교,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이정준 회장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음, 오늘 처음 이렇게 온라인으로 녹화도 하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많이 화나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가 삶 속에서 주님과 같이 공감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첫 온라인 녹화 기도였을 텐데 기도 잘 준비해 주고 기도 나눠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 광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제 얼굴 보이나요, 여러분?
네.
네.
네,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아끼고 애끼고 고맙고 감사하고 사, 예, 그냥 좋아합니다. <laughs> 어, 또 만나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싶고 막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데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예배의 틀을 갖추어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 이 오후 네 시에 같이 예배 드리는 건 꼭, 어, 지켜줬으면 좋겠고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좀 드려봅니다. 이 번 보면 당분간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으로 인해서 주일 오후 네 시에 지금처럼 줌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릴 거고요. 이 예배를 드리지 못한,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드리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예배 영상은 녹화된 채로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혹시나 나중에 여러분들 목사님 설교를 다시 한번 너무 듣고 싶다 라는 예, 생각이 <laughs> 들면 어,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봐도 될 것 같고, 어, 예배를 드렸더라도 시간이 되면 우리 교회 유튜브 들어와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laughs> 설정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비록 우리가 직접 만나진 못하지만 아까 우리 이정준 회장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 삶에 찾아오시고 우리와 공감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걸 넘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분노보다는 공감의 마음과 위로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 기도는 목사님이 정했어요. 우리 회장님이 기도하셨으니까 또 질 수 없죠. 우리 김정환 총무님께서 다음 주에 기도를 준비해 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네. 어, 근데 목소리 톤이 이렇게 많이, 네. 아까 뭐, 예배 끝나고 어디 가신다고 하셨죠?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네, 공부도 열심히 하는 우리 고삼 친구들, 공부를 사모하는 고삼 친구들 되기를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를 마치면서 목사님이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교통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사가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삶과 가정과 학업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공감을 체험하고 느끼며 또한 그 공감의 마음을 삶으로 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